안녕하세요. 17번째 시간이고요. 드디어 전기기기를 우리가 공부하게 되었습니다. 전기기기는 총 5가지 장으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첫 번째는 직류기에 대해서 한 3시간 정도, 3회차 정도의 시간으로 우리가 공부할 테고, 두 번째는 변압기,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유도기, 그리고 네 번째는 동기기, 마지막 이제 정류기까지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은 가장 많이 이제 출제가 되는 곳은 이제 변압기와 유도기인데요. 변압기와 유도전동기를 좀 이해하려면은 역시 직류기에 대해서도 이해가 필수이기 때문에 첫 시간에 직류기에 대한 내용을 다루겠습니다. 직류기라고 하는 것은 직류로 돌아가는 기기, 직류를 돌리는 기기가 바로 이 직류기입니다. 그래서 직류 발전기와 함께 직류 전동기를 우리가 직류기라고 부르게 됩니다. 왜 이름을 이렇게 같이 쓰나요? 어떤 기기에다가 전기를 집어 넣었을 때, 자, 여기 동력이 만들어지는 것을 우리는 무엇이라고 합니까? 바로 전동기, 모터라고 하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여기 기계를 돌렸을 때, 그 다음에 전기가 밖으로 나오게 한다면 그건 우리가 generator, 발전기라고 하게 되는데, 직류기는 발전기와 전동기의 기본적인 구조가 같기 때문에 우리가 그냥 직류기라고 부르게 되면 이게 곧 발전기이고 이게 곧 전동기다라고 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우리가 직류기의 원리를 알아야 하고요. 그 다음에 구조 및 유기기전력. 유기기전력이라고 하는 건 이제 전기가 만들어지는 거니까 발전기에서 얼마나 많이 전기가 만들어지는지 그 이야기를 이제 할 겁니다. 자, 첫 번째 직류기의 개요가 나와 있어요. 직류기는 직류 발전기와 직류 전동기를 말합니다. 직류 발전기는 기계 에너지를 전기 에너지로 변환시키는 거고요. 직류 전동기는 반대로 전기 에너지를 기계 에너지로 변환시키는 회전 기계입니다. 그래서 직류기는 발전기와 전동기를 같이 일컫는 말이 됩니다. 직류 발전기는 어떻게 동작될까요? 그 동작 원리를 살펴보게 되면은 첫 번째는 전자 유도 현상에 의해서 만들어지게 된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예전에 앞에서 다룬 적도 있지만 이렇게 코일을 감아 놓은 상태에서요, 자석을 넣었다 뺐다 넣었다 뺐다 이렇게 자꾸 움직이게 되면은 코일의 자기장의 변화가 생기게 되고, 그 자기장의 변화가 다시 이제 전기 에너지로 만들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을 바로 우리가 전자 유도 현상이라고 부르게 되는 거고, 이때 만들어진 전기를 무엇이라고 하냐면은 유도 기전력이다라고 이렇게 부르게 됐었죠. 유도 기전력이라고 부르게 되는 거고, 자, 이와 같은 방향과 관련된 법칙이 렌츠의 법칙, 그 다음에 기전력의 크기와 관련된 법칙이 바로 패러데이 법칙을 사용했었죠.
자기장의 변화에 의해 도체의 기전력이 발생하는 현상을 전자유도라고 합니다. 자, 이것은 영국의 패러데이가 발견해서 패러데이의 전자유도 법칙이라고 하게 됩니다. 이 법칙의 근거가 되어 발전기와 변압기도 발명할 수 있게 되었죠. 플레밍의 오른손 법칙을 이용하게 되면은 발전기에서 어느 방향으로 전기가 만들어지는지 알 수 있습니다. 여기 엄지손가락이 있는데 이 엄지손가락을 잘 보게 되면은 엄지, 그 다음에 검지, 그 다음에 중지가 각각 나타내는 것이 운동 방향, 그러니까 운동 방향 하게 되면은 도체의 방향 이렇게 기억하셔도 좋습니다. 즉 힘이 걸리는 방향을 이야기하는 거죠. 그 다음에 자기력 선속, 자기장의 방향, 그 다음에 기전력의 방향, 전류의 방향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그때 엄지, 검지, 중지를 본다는 것은 첫 번째 발전기라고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발전기라고 하는 것은 내가 준 에너지가 운동 에너지예요. 그래서 운동 에너지를 주었을 때 전기 에너지가 만들어지는 거니까 이렇게 양쪽에다가 자석을 놓고 그 다음에 이 안에다가 도체를 놓고 운동시키면 운동을 어느 쪽으로 할까요? 뭐 위든지 아래든지. 자, 이번에는 위로 올렸어요. 그러면 전기가 도대체 어디로 흐르냐? 자, 검지로 N에서 S를 이렇게 향하게 됩니다. 그리고 운동으로 손으로 역시 이렇게 위를 향하게 될 수 있죠. 위를 향하게 된다면 마지막에 여기 중지가 어디를 향하게 됩니까? 이 안쪽을 향하게 됩니다. 그래서 엄지, 검지를 향했을 때 중지가 향하는 방향이 이 안쪽이 되니까 아, 이 전기는 어디로 흐르냐? 밖에서 안으로 흐른다라고 하는 것을 볼 수 있고, 그럼 바깥의 부분이 플러스고 안의 부분이 마이너스가 이제 되는 것을 알 수 있죠. 전기가 이쪽 방향으로 이제 흘러가는 것을 보니까 플레밍의 오른손 법칙은 무엇이냐? 운동을 할 때 전기가 어느 방향으로 흐르는지를 알 수 있고, 자, 이것은 전동기냐 발전기냐 생각을 해보게 되면은 바로 발전기 법칙을 설명하는 거죠. 그래서 오른쪽 우측 손은 발전기를 설명하게 됩니다. 그럼 자동으로요. 왼쪽 손, 좌측 손은 전동기를 설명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걸 외울 때 여러분 우발, 좌, 전 이렇게 기억하시면 좋습니다. 플레밍의 오른손 법칙은 발전기를 설명하고요. 왼손 법칙은 전동기를 설명하게 됩니다. 그래서 오른손 법칙은 운동 에너지를 주었을 때 전기가 어느 방향으로 흐르느냐를 알 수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왼손 법칙은 전기를 흘려 주었을 때 운동이 어느 방향으로 이루어지게 되느냐, 이거를 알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자, 아래 보시게 되면은 교류 발전기의 원리라고 하면서 나와 있게 됩니다. 교류 발전기의 기본 원리를 다시 한번 보게 되면 여기 N극과 S극을 놓고 그 안에서 이렇게 도체를 회전시키는 거예요. 도체를 회전시키게 되는데 회전할 때마다 계속 이렇게 이쪽 편, 예를 들어 제가 파란색으로 한번 표기해 보겠습니다. 이쪽 변은 지금 위에 있고 이 밑에 빨간색 변은 지금 아래에 있게 되는데 이것이 1회전하게 되면 이렇게 획 돌아가시고 회전하게 되면 이제는 빨간색이 위에 있고 파란색이 아래로 가겠죠. 돌 때마다 플러스 마이너스가 계속 이제 바뀌게 되므로 만약에 전기를 받는 쪽에서, 자, 이런 쪽에서 이 오른쪽에 있는 요 링, 이걸 우리가 슬립 링이라고 하는데 슬립 링은 계속 파란색만 받게 되죠. 그래서 색깔을 굳이 칠해보게 되면은 자, 이쪽은 이렇게 계속 파란색만 받게 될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이 반대편 빨강색을 받는 쪽은 요 아래에서 계속 빨간색 전기만 이제 흘러서 받게 될 겁니다. 그러면은 파란색은 계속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가 바뀌고 이 앞에 아래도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로 계속 바뀌게 되니까 이 바깥에 저항 있는 쪽에서는 이렇게 파형이 교류 파형을 우리가 인가받을 수 있게 되는 거죠. 이런 방식을 우리가 무엇이라고 하게 되냐면은 바로 이 부분이 미끄러지면서 받는 동그란 링이라고 해서 이걸 우리가 슬립 링이라고 부르게 됩니다. 그래서 교류 발전기는 이 만드는 것도 중요하지만 전기를 빼는 곳에서 이 슬립 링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하게 됩니다. 자, 이런 방식으로 이제 교류 파형을 밖으로 받을 수 있게 되는 거죠. 반면 직류 발전기의 원리를 한번 보게 되면은, 자, 원리는 이래요. 직류 발전기는 똑같은 원리, 양쪽에다가 이렇게 자석을 놓고 안에서 도체를 회전하는 것까지는 똑같습니다. 그런데 이제 전기를 받는 쪽이 어떻게 되냐면은 색깔을 굳이 칠해보게 되면 요 왼쪽 변을 이렇게 빨강색으로 칠하고, 자, 오른쪽 변을 제가 요 파랑색으로 이렇게 칠하게 된다면은 이것이 반바퀴 회전했을 때 다시 이 왼쪽 변은 항상 이 도체의 왼쪽으로부터만 전기를 받게 되고, 자, 오른쪽 변은 도체 항상 오른쪽만 받기 때문에 항상 이쪽에는 플러스 전기, 항상 이쪽에는 마이너스 전기, 일종의 그러니까 방향이 같은 쪽의 전기만 지속해서 받게 되는 거죠. 그러면 여기는 무엇을 받게 되느냐? 바로 여기는 직류를 우리가 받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어떤 역할을 하기 때문에 여기 G라고 써 있는 부분, B라고 써 있는 부분, 이 부분이 바로 정류자 혹은 브러쉬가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항상 여기에서 교류로 만들어진 이 전기자에서의 전기를 우리가 직류로 바꿀 수 있는 역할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직류 발전기와 교류 발전기의 가장 큰 차이는 뭐냐? 사실상 이 부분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슬립 링이 있느냐 아니면은 정류자가 있느냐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고요. 그래서 직류기에 우리가 3요소를 한번 이야기해봐라 라고 하게 되면은 계자, 전기자, 그 다음에 하나 들어가는 게 바로 이 정류자가 됩니다. 정류자가 직류 발전기 그리고 직류 전동기에서는 꼭 필요한 부분이 되는 거죠. 직류 발전기 구조를 다시 한번 볼게요. 계자, 첫 번째 자석 부분이 있어야 되는 거죠. N극, S극 자극과 같이 자기력 선속을 발생하는 부분이 돼 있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전기자, 아마추어라고 이제 부르게 되는데 전기를 만드는 부분이죠. 기자력을 발생하는 부분이고, 그 다음에 전기자 철심과 전기자 권선으로 이제 구성이 되어 있죠. 여기서의 이 철심은 우리가 규소 강판을 성층에서 사용하게 됩니다. 규소 강판을 사용하는 이유는 히스테리시스손을 줄이기 위해서, 그 다음에 성층 이렇게 층층이 쌓는 이유는 와류손을 감소시키기 위해서죠. 그 다음에 마지막 이제 정류자 commutator라고 하는 것이 필요하게 됩니다. 유도된 교류기 전력을 직류로 바꾸어주는 부분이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고요. 직류기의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브러쉬와 접촉하는 정류자 편은 이제 쪼가리라고 하는 뜻이죠. 바로 이런 부분으로 모아져 있게 되고 여기에 적정 압력도 있게 되고요. 그 다음에 계속 부딪히기 때문에 물리적으로 계속 만나기 때문에 여기서는 이제 손상이 이루어지게 되는데요. 마모가 이루어지는 것을 막기 위해서 우리가 완전히 막을 수는 없고 조금 마모를 더디게 하기 위해서 이제 경도가 큰 탄소 브러쉬, 뭐 흑연 브러쉬 이런 것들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직류 전동기를 보통 쓰는 거, 여러분 왜 전동 드라이버 같은 거 배터리 넣어서 사용하는 것을 잘 보게 되면은 거기에 이제 사용할 때마다 좀 불꽃이 튀는 것도 볼 수 있어요. 그런 이유가 무엇이냐면은 바로 그 정류자에서 물리적인 접촉이 이루어질 때 이 완벽한 접촉이 이루어지지 않기 때문에 거기서 불꽃이 조금 발생하는 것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다음은 전기자 권선법입니다. 전기자 권선법은 전기자를 감는 방법이에요. 아까 이렇게 자석을 보여드렸었는데 이쪽이 N극이고 그 다음에 자, 이쪽이 S극이라고 할 때 여기에다가 안에 전기자가 이런 모양으로 있었죠. 저는 사실 지금 도체를 그냥 하나만 그렸지만 실제로는 여기가 엄청나게 많이 감겨져 있습니다. 그것을 이제 감는 방법이 바로 전기자의 권선하는 방법이라고 해서 전기자 권선법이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게 됩니다. 첫 번째, 환상권, 링 모양으로 된 전기자 철심의 내외 양쪽 면에 전선을, 절연전선을, 도선을 감는 방법이라고 되어 있는데, 자, 이 안에를 전기자를 어떤 모양으로 하게 되느냐, 이제 동그란한 이제 원통처럼 만드는 거죠. 이렇게 원통처럼 만들어서 환상권이라고 하는 것은 이 밖에서 이렇게 돌아서 안으로 가서 밖에서 다시 돌아서 이렇게 안팎으로 계속 감는 방법을 우리가 환상권이라고 하게 됩니다. 그런데 환상권의 단점은 무엇이냐면은 이 안쪽으로 들어가는 거 있잖아요. 안쪽으로 들어가는 것은 나중에 수리하기도 어렵고, 그 다음에 바깥에 있는 것은 전기 유기기전력을 만드는데 효과적인데 안쪽에 있는 거는 영향이 없어서 한 바퀴 돌리면 사실은 반 바퀴밖에 쓸 수가 없어요. 그래서 환상권은 좀 쓰지 않고요. 지금은 이제 고상권을 주로 사용하게 됩니다.
고상권은 표면에만 배치하는 방법이에요. 표면에만 배치한다는 뜻은 이렇게 전기자가 있게 된다면 이 전기자에 이 감을 때 바깥에다가만 어떻게 감냐? 이렇게 바깥에다가만 이렇게 쭉 감는 방법을 우리가 일종의 고상권이라고 부르게 됩니다. 그래서 환상권보다는 고상권을 사용하게 된다. 그냥 기억만 하고 계시고요. 자, 단층권은 슬롯 홈에다가 이렇게 하나만 넣는 방식으로 우리가 단층 1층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것도 현재 사용되지는 않고 2층권은 더 많이 넣기 위해서 우리가 하나, 그 다음에 둘, 이렇게 두 개로 나누어지는 방법을 우리가 2층권이라고 부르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코일을 쌓는 방법 중에서 이제 중권과 파권으로 놓을 수 있어요. 중권은 중첩해서 이렇게 쌓는 방법입니다. 예를 들어 여러분들이 뭐 우리가 이제 갑옷 같은 거 이런 거에서 이제 비닐, 물고기 비닐 같은 거를 잘 보게 되면 이렇게 한 층이 있고, 자, 그 위에 또 이렇게 덮어서 한 층이 있고, 그 위에 이렇게 덮어서 한 층이 있고, 자, 이런 것들은 우리가 이제 중첩해서 겹쳐 있는 것을 볼 수 있죠. 하지만 우리가 타일 같은 걸 보게 되면은 이렇게 한 장 쌓고 또 옆에 한 장 쌓고 이렇게 각각 떨어져서 볼 수 있죠. 일종의 이게 파권이고요. 이게 이제 중권에 해당하게 됩니다. 그래서 코일을 감는 방법이 코일끼리 서로 이렇게 중첩해서 감게 되면 우리가 이걸 중권이라고 부르게 되고요. 서로 퍼트려서 감게 되면은 이걸 우리가 파권이라고 부르게 됩니다. 중첩해서 감는 것과 퍼트려서 감는 법이 무엇이 더 유리하게 되느냐? 자, 이 내용 서로 장단점이 있습니다. 중권과 파권을 비교하게 되면은 첫 번째 중권을 보게 되면은 이렇게 중첩해서 감는 것은 마치 전기회로의 병렬과도 같다고 해서 이걸 우리가 부를 때는 병렬권이다라고 부르게 됩니다. 파권은요, 이렇게 좀 퍼트려서 감기 때문에 이걸 우리가 직렬권이다라고 부르게 됩니다. 이 중첩해서 감게 되면은 큰 전류가 흘렀을 때 전류가 이렇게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로 분배가 되기 때문에 큰 전류, 대전류일 때 좀 유리한 면이 있고요. 이 파권은요, 큰 전압이 걸렸을 때 이렇게 첫 번째, 그 다음에 두 번째 이렇게 나누어서 걸리기 때문에 파권은 큰 전압, 고전압일 때 유리하게 됩니다. 그래서 중권은 대전류일 때 유리하고 그 다음에 파권은 고전압일 때 유리하다, 이런 말이 있고요. 자, 여기 병렬 회로수라고 해서요. 이거는 극수가 극수와 같게 되고, 병렬 회로수 나중에 이제 기호로 할 때 보통 이제 A로 표기하게 되는데 병렬 회로수가 극수 P 극수와 같게 되고요. 그런데 파권일 때는 무조건 브러쉬 수와 병렬 회로수가 항상 이렇게 2가 된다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유도기 전력이 불균일하다, 불균일 어떠냐, 균화판이 필요하다, 균화판이 불필요하다, 이런 내용도 보실 수 있는데 가장 중요한 것은 여러분 병렬 회로수와 함께 전압전류의 특성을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직류 발전기의 유기기전력 식과 관련된 이론들을 한번 볼까요? 자, 유기기전력 한번 내용 볼게요. 도체 한 개의 유도기전력은 어떻게 됩니까? 저 앞에서 한번 이야기한 적 있죠? B, L, V, sin 세타 이렇게 이야기했죠. B라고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B는 자속 밀도, 자속 밀도의 단위는 웨버 per 그 다음에 제곱미터, 그 다음에 L이라고 하는 거 도체의 길이가 되고요. 단위는 당연히 미터가 되고요. 그 다음에 V는 무엇입니까? 속도, 이거는 미터 per 초가 되는 것이죠. 그 다음에 여기는 사인 세타일 때 요 세타는 이루는 각도를 이야기하죠. 계자와 계자의 자속과 전기자가 이루는 각도를 설명할 수 있었습니다. 회전자의 주변 속도라는 말 하나 있게 되고요. 기억하시고, 그 다음에 자속 밀도라고 하는 것은 무엇이냐? 전체 면적분의 자속을 가지고 자속 밀도라고 하겠죠. 도체 한 개에서 유도되는 기전력은 얼만큼이 되느냐? 자, 여기 이렇게 N극이 있고 그 다음에 S극이 있을 때 이 도체 한 개 이렇게 있을 때 이 한 개가 만드는 전기는 바로 이 식과 같게 됩니다. 이 식 어렵죠? 그쵸? 이 식 쭉 계산해 보게 되면은 그냥 60분의 P 파이 N이라고 놓을 수 있고요. 여기서 전체 유도되는 기전력 E는 요걸 이제 기억하셔야 됩니다. 어떻게 되냐면은 P 자 파이 그 다음에 60A분의 N 이렇게 기억할 수 있어요. 자, 제가 이거 설명할 때 항상 P자 말씀드리죠. P자. 근데 이 중에서 P 극수라고 하는 것은 이미 정해져 있고요. 그 다음에 Z라고 하는 것도 이미 정해져 있는 상수, 그 다음에 60도 상수, A도 상수이기 때문에 이 중에서 우리가 60A분의 PZ 이거를 가지고 상수 K라고 놓게 된다면 실제 유기기전력 E는 K 파이 N이 될 겁니다. 즉 P라고 하는 것은 극수가 되고 그 다음에 Z라고 하는 것은 총 도체수, 총 도체수가 이렇게 한 바퀴 돌면은 두 개인 거예요. 하나, 둘. 두 바퀴 돌면은 네 개인 게 되는 거고요. 그걸 우리가 총 도체수라고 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A라고 하는 것은 병렬 회로수. 이 병렬 회로수가 파권일 때는 무조건 2가 되는 거고요. 중권이다라고 하게 되면 이게 P 극수와 같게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여기 파이는 무엇입니까? 이건 자속이고요. 그 다음에 N은 회전수가 되겠죠. 그러니까 결국에는 우리가 발전기를 사게 되면은 이미 정해져 있는 것이 있어요. 극수 이미 정해져 있고 총 도체수 정해져 있고 병렬 회로수 정해져 있으니까 내가 전기를 많이 만들고 싶다라고 하게 되면 자속을 세게 하거나 회전수를 빨리 하게 되는 겁니다. 사실상 자속도 영구자속인 경우에는 정해져 있으니까 내가 전기를 많이 만들고 싶으면은 빨리 회전시키는 방법밖에는 없겠죠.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것이 바로 그 이야기를 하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전기자 반작용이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이 작용, 반작용 이런 것처럼 반작용은 별로 좋은 게 아닙니다. 여기 N극의 자석이 있고 그 다음에 S극의 자석이 있게 되는데 여기에는 이제 동그랗게 생긴 우리가 전기자가 회전을 하겠죠. 회전을 하게 되는데 이 전기자에도 전류가 흐르기 때문에 이 전류가 흐르게 되면은 중간에 이 전류 때문에 만들어지는 자기장이 있게 되고요. 이 자기장 때문에 어떻게 됩니까? 처음에 N에서 S로 가는 자속이 반듯하게 가지 못하고 이렇게 휘어져서 이렇게 밖으로 나가는 애들이 발생합니다.
주 자속이 어떻게 됩니까? 감소하게 되죠. 반듯하게 가야 되는데 새는 애들이 발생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주자속이 감소하게 되는 영향을 우리가 전기자 반작용이라고 부르게 됩니다. 전기자 반작용이라고 하면은 안 좋죠. 어떻게 안 좋을까요? 발전기 입장에서는 자속이 줄어드니까 만들 수 있는 전기가 적어지고요. 전동기 입장에서는 자속이 적어지게 되면은 토크가 더 약하게 됩니다. 그래서 자, 여기 뭐 전기자 도체의 전류에 의해 발생한 기자력이 계자 자속에 영향을 주는 작용이라고 되어 있는데, 전기적 중성축도 원래 가운데였는데 이렇게 조금 이제 이동하게 되는 것도 역시 단점이라고 볼 수 있죠. 전기적 중성축이 이동하게 되면은 불꽃이 발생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영향은 어떻게 되느냐? 일단 첫 번째 주자속이 감소하게 된다. 자속이 감소하는 것을 우리가 감자작용이라고 부르게 됩니다. 이 주자속이 감소하게 된다. 그 다음에 편자, 자속이 한쪽으로 이렇게 쏠리게 되는 거죠. 그래서 중성축이 원래 이렇게 12시, 6시 방향이었는데 이게 1시, 7시 정도로 이렇게 조금 삐뚤어지게 된다. 그래서 중성축이 이동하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브러쉬 있는 부분이 불균일하기 때문에 여기서 불꽃이 발생하게 된다. 정류가 좀 불량해진다는 얘기죠. 자, 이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할 수 있는 방법은 첫 번째, 여러분 가장 중요한 게 보상권선을 설치한다는 겁니다. 보상권선은 어떤 거냐면은 바로 여기 계자에다가 전기자와 반대되는 전류를 흘리게 되는 겁니다. 일종의 맞불작전이라고 해서 흘리게 되면은 여기에서 만들어지는 자속이 서로 상쇄하게 만드는 거죠. 그래서 전기자 반작용을 줄이는 방법이 있고요. 이것이 가장 유효한 방법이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니까 여러분 보상권선을 꼭 기억해 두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브러쉬 위치를 전기적 중성점으로 이동하게 된다. 자, 브러쉬를 이동하게 되는 거. 그 다음에 또 보극을 설치하게 되는 거. 보극이라고 하는 것은 여기 계자의 반대편 되는 곳에다가 보조적인 극을 설치해서 이것을 조금 주자속을 반듯하게 가는 것을 우리가 보극이라고 하게 됩니다. 자, 이런 방법도 우리가 채용을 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자, 그럼 관련된 문제들을 한번 이제 풀어보시면서 여러분들이 실전 감각을 익히시길 바라겠고요. 자, 앞에 내용들은 조금 어렵고 다소 좀 복잡해 보일 수 있지만 문제에서 요구하는 것들은 계속 같은 것들을 요구하기 때문에 여러분 충분히 해내실 수 있을 겁니다. 설명 여기까지 마치고 저는 다음 시간에 뵐게요. 수고하셨습니다.